교사에 대한 학생과 학부모의 교육활동 침해 사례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교육청의 관련 대응이 한층 강화된 가운데 교육 주체들의 관계 회복이 시급한 실정입니다. 박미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코로나십구 발생 이후 대면, 비대면 수업을 이어가던 학교는 지난해 오월부터 전면 등교하고 있습니다. 학교마다 교육과정 정상화에 주력하고 있지만 학생과 학부모가 교사의 교육활동을 침해하는 사례가 크게 늘고 있습니다. 충북은 삼 년 전 서른두 건에서 이듬해에는 예순한 건, 지난해에는 백열두 건으로 최근 이 년 새 삼 점 오 배나 늘 만큼 가파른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해만 보면 유형별로 모욕과 명예훼손 피해가 절반 이상을 차지했습니다. 교사에 대한 상해, 폭행, 성적인 굴욕이나 폭력까지도 발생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저의 말 하나하나를 다 교묘하게 바꿔서 녹취록을 이만큼 작성해서 보내는데 정말 죄인처럼 그냥 한다는 자체가 사실 그때부터 사실 자괴감이 많이 오죠. 음.
상황이 이렇자 충북교육청도 교권보호 대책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교사의 정당한 교육활동 중에 일어난 일에 대해 전문 장학사와 변호사가 현장에서 사안 처리와 법적 대응을 돕고 경찰 조사에도 동행합니다. 공문 같은 형식적인 절차에 앞서 소통 메신저로 피해 상황을 즉각 교육청에 알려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피해 상담과 치료를 확대하고 무엇보다 학생, 학부모와 교사 간 갈등을 최소화하는 데 주력하기로 했습니다.
사전에 어, 소통을 통해서 그러한 부분들이 해결이 될 여지가 있으면 저희가 직접 나가서 부모님들과 학생들을 대면하는 그러한 컨설팅도 하고 있습니다.
학교 교육 정상화를 위해 교권과 학생 인권을 서로 존중하면서 관계성을 회복하려는 노력이 시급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미영입니다.